우와, 진짜 새우 커요. 이 생선들 좀 봐. 아, 이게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로컬 시장이에요. 근데 seafood 시장인데 이렇게 여기서 음식을, 아, 음식이 아니죠. 아직은 살아있으니까 재료를 고르면 이걸 음식 새우, 저 생선, 새우, 전복. 와, 여기 바다 좀 보세요. 여기 식당 이름이랑 다 올려드릴게요, 링크에. 파타야 오면 한번 꼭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머, 이분들 어디서 많이 뵀던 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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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명하신 분 아니에요? 어머, 사인해주세요. 아니, 근데 두 분 어디 무슨 서원 광고 나오신 분들. 조심, 조심. 어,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정말 너무 좋다.
어, 바닷가에서 밥 먹는 거야?
와, 바닷가에서 선셋을 보면서 너무너무 아름답네요.
여기 앉을
어머, 세상에.
네, 방금 진 거예요.
너무 좋다. 어, 그리고 저기에서 막 애들 놀기도 하네요. 밥 먹으면서 애기들은 저기서 바닷가에서 살짝살짝 발도 담그고, 게다가 지금은 하나도 덥지도 않아요. 해가 지고 이러니까 시원하고 정말 좋다.
어, 이건 대접이 아니라 같이 놀, 노는 거야. 어, 이거는 나 슬리퍼 신어서 괜찮아.
어, 이거 다 너무 맛있겠다.
매운 거 너무 좋아. 아니, ใช่ไหม ค่ะเป็นผัก
얘 줄 테니까 매운 거. 십 분째 주문을 하고 있어요. 아마 이상 다 탈 거, 찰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께 맛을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언니 사랑하는 방법.
아시겠어요? 이게 게 카레예요, 게 카레.
음.
자, 게 카레를 이렇게 해서 게와 양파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기대된다. 양파랑. 일단 소스부터 먹어볼게요. 음. 사실 태국 현지에서 먹는 태국 음식은 한국에서 먹는 태국 음식과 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진짜 모든 나라 음식이 우리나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사실 태국은 태국에서 먹는 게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좀 보세요. 좀 비현실적이지 않나요? 뭔가 세트장 같아요, 지금. <laughs> 트루먼쇼 짐 캐리가 바로 저기서 배 타고 나와야 되는 그런 세트장처럼 저도 좀 비현실적인 느낌으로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이건 완전 매콤 조개인데 한번 네, 살이 나와 있으니까 야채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 밥에다가 밥에다 이렇게 먹어도 돼. 네. 아니, 괜찮아요. 음.
엄마 해줄까?
정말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맞아, 어쩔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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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볶음밥까지만 빨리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자, 어, 냄새 좋아.
음, 볶음밥도 맛있어요.
이거 밥이다.
네?
무조건 오세요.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볼게요. 어,
음,
예?
감사합니다.
난 이 얌문쌤 너무 좋아해.
너무 이뻐.
얌문쌤은 진짜 국룰이죠. 와,
와, 대박이다. 와, 너무 맛있어.
음.
아, 언니 맛있어요?
와우, 파이팅!
말도 안 돼.
가격도 그닥 비싸지 않고 거의 한 그릇에 한, 한 칠, 팔천 원?
어, 음,
어, 매워. <laughs> 너무 맛있어. 자, 이렇게 큰 아까 봤던 이 새우를 우리 언니가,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새우야, 나를 위하여 이렇게 까주셨어요.
음. 찍어줄게, 해줄게, 정현아. <laughs>
너무 맛있겠죠? 이건 여기다 똑 찍어서. 아! 정말 이렇게 싱싱할 수가 없어요. 완전 씹히는 맛이 너무 달라요. 게다가 이 소스는 와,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얘는 이 안에 새우가 들었어요. 이렇게 스팀 새우. 와. 그리고 얘는 녹두당면. 이렇게 샐러리와 함께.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뜨거워요. 아, 먹다가 이렇게 지치는 일은 또 <laughs> 먹다가 힘이 다 빠졌어 지금. 와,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또 이런 거랑 또 되게 다르게 간장국수 맛인데 이 식당이 진짜 안 짜게 너무 잘 만드네요.
음, 음,
모든 음식을.
음.
정말 맛있어요. 근데 요 샐러리랑 같이 먹어서 좀 쌉싸름하면서 이 게가 진짜 양념을 싹 배고 새우가 근데 말도 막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진짜 까서 먹을게요. 진짜 드세요, 드세요. 저 아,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을 때 먹어야 돼.
너무 맛있다. 어, 네.
음,
이 프라이드 치킨을 그렇게 한번 먹고 싶었어요. 태국 프라이드 치킨은 진짜 좀 굉장히 또 다르거든요. 근데 아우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이 핫소스가 여기다 찍어서 먹어봐요.
와, 음, 정현아 이거. 와, 와.
왜, 뭐, 뭐 때문에?
또 있었어? <laughs>
하나씩 먹고 진짜 맛있는 식당이면 추천해 드릴게요. 이 무쌉이에요.
아니, 썸땅.
아니 쏨땀이에요.
무슨?
음,
너무 맛있어. 쏨땀도 맛있어.
쏨땀이 맛있다.
맛있어.
쏨땀도 너무 맛있고, 와, 이 집 정말 저희가 성시경 씨 먹을 텐데도 잘 보는데요. 그렇게 성의껏 못 찍어드려서 <laughs> 너무 죄송하긴 한데
아, 그, 그분이 여기 오셨다고 그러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시경 씨 아직 여긴 안 왔죠? 안 올 텐데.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소개해드릴게요.
그 멘트 너무 좋다.
글라스하우스 보호? 유리집 보헤미안 뭐 이런 느낌인데 저 바닷가는 더 좋대요. 이따가 바닷가 이렇게 쫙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은 건 메뉴가 다 이만한 사진이에요. <laughs> 한 페이지 한 메뉴씩. 그래서 이거 이거 이렇게 찝으면 될 것 같거든요. 너무 맛있습니다.
와,
이게 우리가 보통 이 야채 볶음 먹을 때 모닝 글로리 많이 하는데요. 이거는 얌말라라는 거예요. 굉장히 맛이 아주 특이하고 특히 태국 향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독특해.
진짜 맛있대요.
음?
너무 맛있다. <laughs> 정말 맛있네요. 근데 정말 매워요. 조심해서 드세요. 근데 너무 맛있습니다. 람, 얌말라.
얌, 얌말라.
<laughs> 이게 파카나 무꼽이라는 거예요. 눈곱 아니고 무꼽. 무꼽인데 <laughs> 무가 돼지고기고 꼽이 튀긴 거라고 그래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삼겹살을 거의 튀기듯이 해서 진짜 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데 파카나가 케일이래요. 그래서 이 케일하고 무꼽하고 같이 나오는 이런 요리인데요. 여기 밥 한 공기 하면 남자분들은 그냥 아예 한 공기 그걸로 단품 식사로 끝난다고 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튀긴 거를 먹어봤잖아요. 얘는 그릴이에요, 그릴. 구워진 거. 그림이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키시면 돼요. 이 그릴은 이 소스가 정말 아주 매력 있는 소스거든요. 여기 찍어서 음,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빨리 설명해 드리려고. <laughs> 와, 튀긴 건 튀긴 거니까 당연히 맛있고 이 그릴은 또 너무 다르네요. 느낌이. 와서 꼭 드세요. 이게 sea bass 농어를 국물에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좀 더 은근히 졸여진 맛있는데 국물을 한번 살짝 이거는요, 양문쌤이랑 어, 남뿌라랑 이런 모든 거를 섞어서 그걸 국물로 만든, 딱 소스를 국물로 만든 그런 맛이에요. 우리나라 매운탕이 아니고 여기는 그 국물에 매운탕처럼 농어를 통째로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얘는 쇠예요, 쇠 그릇. 쇠 그릇에 이렇게 담아서 칠리와 라임, 스프를 곁들인 이런 요리예요. 매콤, 새콤, 달콤 하면서 생선류 좋아하는 분은 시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물론 파슬리, 고수 올라가 있고요. 이런 거 하나 먹으면 정말 든든할 것 같아요. Sea bass인데 와, 진짜 이건 약간 좀 보양식 같아요.
너무 맛있어.
산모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애 낳고 그냥. 자, 어머, 굉장히 큰 sea bass였어요.
약간 똠양꿍 같아.
완전히 어, 그래, 맞아. 똠양꿍 같기도 해.
똠양꿍. 완전 담백해.
완전 어, 보양식 같아요. 자, 음, 이 식당 강추예요.
보양식이야.
파타야 오시면 오세요.
이 집 진짜 맛집이야.
이 근처가 그리고 굉장히 좀 약간 hot place처럼 이런 식당도 되게 인테리어도 뭔가 남다르고 아주 다릅니다.
진짜 맛집.
어, 여기 진짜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죠? 아니, 무슨 항아리들 이런 거 너무 많은데 가격표가 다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수공예 작품들을 파는 곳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제가 자주 가는 철드부엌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작가들 작품이 많은데 좀 비슷하네요. 어, 여기 예쁘네. 세상에, 여기 모래밭에 그냥 앉아서 하는
그냥 그런가 봐.
대박.
입고 와서 막 먹나 봐?
씨름하다 먹다가 <laughs> 씨름하다 먹다가. 저희가 오늘 그렇게 많은 양을 먹었는데 가격이 한 십이만 원 정도 안 나왔어요. 어, 굉장히 저렴하죠? 어. 바로 바닷가에 이렇게 야외가 있어요. 어, 세상에. 글래스하우스 보호였습니다. 우리가 보트를 타러 왔어요. 동생이 예약해줘서, 아, 조카가 <laughs> 예약해줘서 private 보트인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보트는 우리 동생들을 위해서 쏠게.
빌렸어, 빌렸어?
어, 쏠게.
아, 멋지다!
아, 이게 우리 배예요.
Yeah, this yours.
네.
Please take off your shoes.
Yes, nice to meet you.
저 신발을 신고 가야 돼.
Thank you.
오늘의 우리 배예요. 세상에. 오, 대박.
무슨 일이야? 너무 예뻐.
아, 너무 좋다. 자, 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우와. 여기에 우리가 먹을 저녁도 있어요. 우와, 이거 좀 봐. 세상에. One, two, three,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거 약간 그거네.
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어. 자, 여기는 어, 보트 실내고요. 이제 밑에 three bedroom이 있다 그래서 구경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어, 여기 좀 봐.
침대까지.
여기가 첫 번째 침대. 어, 좋은데. 어. 와. 잠자는 숲속의 괴물 같죠? <laughs> 오! 와, 여기는 그거 같아. 어, 뭐지 이거?
그 후룸라이드 같아.
그런 거. 어, 어, 그런 거 같은 거. 나 너무 좋아하는데. 여긴 two bedroom 두 번째 거. 아, three bedroom의 화장실. 화장실이 곳곳에 있는 게 참 좋네요. 저희가 배를 타고 구십 분을 왔습니다. 그랬더니 섬에 가까운 바다에 한가운데 둥둥 뜨고 여기에 미끄럼틀이랑 뭐 이렇게 케이지랑 뭐 놀 수 있게 설치해놨대요. 그래서 그동안 또 이걸 먹으라고 하네요.
와.
이 음식이 포함되고 아까 간식들이 있었죠? 음료수들이 있었죠?
과일.
이러고 두 시부터 일곱 시, 다섯 시간, 똑똑해요.
아, สามารถเล่นได้ทุกคนครับ รวมเครื่องเล่นให้ด้วย banana boat
다섯 시간을 빌리면 이제 스무 명까지 탈 수 있대요, 이 배는. 그런데 스무 명이 타면 음식이 좀 많아질 테니까 음식값이 좀 올라가겠죠? 근데 저희는 다섯 명이 탔고, 그리고 배랑 음식이랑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조금 비싸긴 해요.
사만 오천오백.
삼만 오천오백 바트면 한 삼, 사, 십이, 백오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많이 열 명이 와가지고 나눠내면 일 인당 한 좀 많이 타면 한 십오만 원에서 우리는 각자 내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인데, 그 다섯 시간을 이렇게 private하게 배를 구십 분을 타고 이거 실컷 즐기면 조금 딴 거 좀 덜 먹더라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눠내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인데, 제가 또 큰 언니니까 왕언니니까 그럼 이런 거 하려고 열심히 돈 버는 거야, 니네한테.
그래요. 나눠내야지. 나눠내야지. 진짜? 박수 박수.
오늘은 제가 우리 동생들 해주려고 합니다.
나눠내야 되는. 와.
어, 주변에 손큰 언니가 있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나눠내더라도 이거 이런 거 경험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시끄럽죠? 지금 저기 슬라이드를 <laughs> 바람 불고 있어서 이거 이런 거 경험해봐도 좋으실 것 같아서 링크 밑에 걸어놓겠습니다.
와.
아, 저는 내돈내산이에요. <laughs> 홍보하는 거 아니고, 하지만 여러 업체가 있으니까 찾기 쉬우시라고 제가 이용했던 업체는 링크를 걸어놔볼게요. 와, 또 해산물 냄새. 태국은 또 해산물이죠. 바다에 왔으니. 자, 드세요.
Neverland is what you'll see, my dad. Ooh, says nothing's gonna change, and tomorrow will be the same. But they don't know that I saw Neverland, flew the sky with Peter Pan, and they
파타야 가는 길에 있는 그런 건어물 시장이에요. 이포 우리, 우리나라에서 요만한 것, 요만한 거, 조그만 거 <laughs> 저렇게 팝니다. 이런 거 완전 생선을 그냥 이렇게 말렸어. 안 건어물. 멸치 좀 봐. 멸치가 너무 투명하고 깨끗하다. 이걸 이렇게 꼬치에 해서. 이건 뭐지? 희한한 생선이다. 아, 이게 코코넛을 설탕으로 만든 거래요.
어.
그래서 이걸 부셔서 쏨땀에나 넣으면 훨씬 더 맛있대요. 몸에도 좋겠네. 그냥 설탕이 아니라, 화학적인 설탕이 아니라 이런 코코넛의 당분이니까. 와, 건어물의 천국. 건어물 좋아하는 나는, 저는 디저트로 건어물을 먹거든요. 이야, 이거 좀 봐. 너무 많다, 갖가지. 자, 뭘 먹어볼 수 있는 거야? 일로 와, 너희도 먹어봐. 이리 들어와.
어떻게 먹어봐야 돼?
거기서 해줘요.
어, 어머 세상에. 맛있겠다. 일로 와, 수야. 어머 어머.
앞으로.
자, 우리 자, 이 오징어를 시식해보라고 합니다.
하나를 다 줘. 어, 어? 이걸 다 줘? 하나를 다 줘. 어머, 냄새.
어, 맛있는 오징어 냄새.
아, 냄새. 응, 이게? 매운 거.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네요. 자, 이걸 잠깐만 놔두고.
와, 진짜 맛있다.
자, 언니, 언니도 같이 찍으면 돼.
너무 맛있다.
갑자기, 아이고, 미안해. 너무 조금. 자, 좋은 걸. 음, 너무 맛있다.
난 매운 거.
음. 얘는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고 맛있고요. 얘는 고기에 조금 매콤한 거가 들어갔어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얘가 진짜 오징어 맛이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뭐예요?
그닥 감이 안 돼 있는.
언니 이거 진, 너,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건 난 맨날 먹는 맛이야. 아. 이거는 제일 태국스러운 멸치.
멸치구나.
음.
멸치 좋아할 것 같아. 약간 매콤해서.
고추랑 같이 먹.
음.
어, 어.
이건 안 되겠다. 이게 안
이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근데 이건 구워 먹는 거래요. 그래서 구워 주셨거든요. 칼슘 덩어리인 것 같아요. 뼈가 전혀 그 어떤 것도 가미 안 된 그냥 생선뼈. 음, 너무 맛있다. 이거 고추장 찍어서.
너무 맛있어.
얘 맛있네요. 음.
노가리?
노가리 같은데 훨씬 먹기 쉬운 노가리. 음, 이것도 맛있겠다. 저는 이렇게 살까 봐요. 너무 맛있네요. 꼭 들려보세요. 어, 가는 길입니다. <laughs> 저는 많이 조금 양심상 조금만 샀어요. 요거 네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